5월 27일 최원호 감독의 자진 사퇴가 수리가 되면서 한화이글스는 정경배 대행체제로 전환됐습니다. 공교롭게도 전임 감독인 수베로 감독도 5승 1패 후 경질, 최원호 감독도 5승 1패 후 사퇴가 결정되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분위기 좋을 때 자르는 변태 같은 행보를 보인 건 아니고 23일 LG전 직후에 최원호 감독이 먼저 사퇴 의사를 밝혔다고 하네요. 뭐 항간에는 4월부터 이미 경질이 결정이 되어 있었다는 얘기도 있긴 한데 뭐가 진실인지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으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유튜브 영상에 정작 최원호 진짜 잘리니까 너는 왜 아무 말이 없냐 물으시는 분들이 많던데, 제가 월요일날 이미 방송 스케줄이 하루 종일 잡혀 있었어서 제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충분히 가지질 못했어요. 기본적으로 제 유튜브는 스피드웨건 느낌이 아니라 온전히 제 생각과 그 의견을 전달해 드리는 곳이기 때문에 속도보다는 해당 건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좀 잘 정리하는 게 더 중요하다 보거든요. 그래서 좀 시간이 조금 걸린 점 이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서론이 길었죠? 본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됐을까요? 저는 수베로 전 감독의 경질에서부터 모든 게 틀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뭐 수베로가 옳았다, 최원호가 옳았다 같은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제가 왜 수베로 경질에서부터 모든 게 틀어졌다고 생각을 하는지는 2020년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이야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한화가 당시에 그 유명한 18연패 수모를 당하면서 정말 모든 걸 내려놨었습니다. 수년간 또는 수십 년간 한화를 지탱하던 베테랑과 주전 선수들을 모두 정리하고 재창단 수준의 선수단 변화를 가져갔었죠. 이 장기적인 대격변의 중심에 최원호 당시 2군 감독이 있었습니다. 팀에서는 최원호 2군 감독에게 1군 감독 대행직이라는 중책을 맡겼고, 나름 그의 114경기를 치르면서 윤대경, 강재민, 최인호 등 팀의 미래를 책임질 인재들을 발굴함과 동시에 성공적으로 팀을 안정화시켰다는 평가를 받았었습니다. 심지어 다수의 한화 팬들도 머지않은 미래에 1군 감독 유력 후보로 최원호를 지지했었거든요. 저 또한 그랬고요. 팀에서도 21시즌을 앞두고 이례적으로 최원호에게 3년짜리 2군 감독직 계약서를 내밀었을 정도로 최원호의 1군 정식 감독 부임은 이미 예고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최원호도 팀 리빌딩에 한 배를 탔던 인물이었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다큐멘터리 클럽하우스의 영향 때문인지 자꾸 수베로 감독에게만 리빌딩을 맡겼다고 생각들 하시는데 아닙니다. 2020년부터 이미 한화는 리빌딩을 하고 있었고요. 그러다 수베로 사단을 영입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공사에 돌입을 하게 된 거죠. 이때 많은 것들을 누가 인수인계했겠습니까? 당연히 최원호였겠죠. 최원호와 수베로는 적이 아니에요. 협업관계였습니다. 그러니까 최원호 감독 체제 때 중용됐던 신지급 선수들이 수베로 때도 대거 1군 출장 기회를 잡았던 것 아니겠습니까? 1군, 2군 간의 상호 소통과 동기화도 그래서 잘 이루어졌던 것이고요. 단순하게 수베로가, 로사도가 리빌딩을 비롯한 모든 걸 온전히 혼자서 다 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수베로를 시즌 중에 경질시키고 최원호를 갑자기 감독으로 세워버리니까 팬들 시선에서는 이 둘의 관계가 순식간에 적으로 느껴지게 된 겁니다. 수베로 사단은 피해자, 최원호 사단은 침입자인 것처럼요. 이게 이 모든 비극의 시발점이었습니다.
뭔 말을 해도 다 수베로 사단을 저격하는 말처럼 들리고, 뭘 해도 다 수베로 사단을 부정하기 위한 맹목적인 운영으로 보이고, 조금만 문제가 발생해도 수베로였으면 로사도였으면 어땠을 거다라는 수많은 if들과 싸워야만 했습니다. 팬들끼리도 서로 갈라져서 첨예하게 대립하게 되고 모든 게 다 반대를 위한 반대, 비난을 위한 비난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2020년부터 차근차근 쌓아올린 공든탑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팬들조차도 이렇게 혼란스러웠는데 선수들끼리는 오죽했을까요? 그들도 사람인데? 그런 상황에서 부임한 감독이 선수들을 장악하기란 쉽지 않았을 겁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선수들 사이에서도 비슷한 논쟁이 일어났을 테니까요. 순리대로 했으면 어땠을까요? 왜 꼭 우리 팀은 누군가를 부정하는 데에서부터 출발해야 되는 걸까요? 이런 비극은 도대체 언제쯤 끝날 수 있을까요? 이게 과연 마지막 비극이긴 할까요? 물론 최원호 감독의 퇴진은 결국에 성적 부진과 도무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팀 분위기가 결정적이었고 때문에 최원호는 나갔어야 했다는 생각에는 여전히 변함이 없지만 어쩐지 마음 한구석이 편하지만은 않은 건 왜일까요? 우리가 한화이글스가 좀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상 아프리카TV 한화편파 BJ 의리캐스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더 좋은 칼럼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